안녕하세요. 배우 하도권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은 점이 매체에 따른 정서 전달 방법하고 연기 테크닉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지금 접속해서 함께 하고 계신 분들 대부분이 아마 경기틴즈뮤지컬, 그러니까 뮤지컬에 관심이 있거나 혹은 뮤지컬을 전공하고 있는 학생 혹은 배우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일단 뮤지컬을 중심으로 해서 얘기를 나눌 생각이고요. 하지만 우리가 배우라는 말을 할 때 나는 뮤지컬 배우다, 그래서 뮤지컬만 할 거다, 나는 영화 배우니까 영화 배우만 할 거다, 이런 생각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연기를 할 수 있는 그냥 배우의 길을 걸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뮤지컬 배우뿐만 아니라 더 넓게 배우를 꿈꿨으면 좋겠고요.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해서 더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방송하고 다르게 우리가 무대에 선다라는 거는 모든 공간이 다 열려 있기 때문에 객석에서 바라보는 공간이 내가 보여주고 싶은 공간, 연출자가 보여주고자 하는 부분뿐만 아니라 객석에 있는 모든 관객들은 자기가 보고 싶은 곳을 볼 수 있어요. 때문에 우리가 연출 혹은 배우들이 연기할 때 그 줄거리에 대한 중심 내용을 보여주고자 하는 그 씬에 관객의 시선이 몰릴 수 있게 연출이라든지 연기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거고요. 그 부분을 조금 정리해 놓은 겁니다. 우리가 보고자 하는 중심의 내용을 연기자가 관객의 시선을 가지고 와야 되고요. 또 두 번째는 배우의 연기가 객석에 전달될 수 있도록 연출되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배우의 연기는 선명하고 확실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대 위에는 다양한 상황들이 있고 여러 배우들이 있죠. 그 중에서 전체 줄거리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씬이 이루어지고 있죠. 관객은 그 씬에 시선이 모아져야 되고 그 시선을 바라봄으로써 그 전반적인 흐름을 타고 갈 수 있어야 되는데, 자칫 잘못된 연출이라든지 아니면 무대에 있는 실수로 인해서 객석에 있는 관객의 시선이 다른 쪽으로 포커싱이 이동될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중심적으로 연기하고 있는 배우라든지 이 씬에 대한 밀도가 떨어지면서 줄거리에 대한 흐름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데 배우가 해야 될 일은 협업이죠. 무대 위에 있는 여러 배우들이 사실은 중심적으로 연기를 하고 있는 배우들한테 포커싱이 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여기서 열심히 연기하고 있는데 다른 배우가 물건을 떨어뜨린다든지 혹은 무대 위에 어떤 소품이 놓여 있는다든지 하면은 그런 쪽으로 관객의 시선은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배우의 연기, 중심적인 스토리를 텔링하고 있는 연기자는 객석의 연기가 명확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연기를 해야 돼요. 매체 연기랑 다르게 무대 연기에 있어서는 배우들의 메이크업이 굉장히 강하죠. 그거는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배우들의 표정이나 어떤 정서 전달함에 있어서 얼굴의 모양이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거든요. 그만큼 배우의 연기도 더 선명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슬픔, 기쁨, 화남의 감정이 있을 때 그 연기를 너무 디테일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작게 표현한다 그러면은 나 스스로는 그 감정을 연기하고 있으나 객석에 전달이 되지 않죠. 우리가 연극, 뮤지컬, 방송 혹은 오디오북 어떤 장르든지 배우는 자기가 갖고 있는 정서를 보는 이에게 전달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아무리 좋은 정서를, 밀도 있는 정서를 만들어냈다 하더라도 그게 전달이 안 된다고 한다면은 작품 속에서 하는 연기가 큰 의미가 있지는 않겠죠. 그래서 보다 더 선명하게 무대 위에서 내가 화가 나 있어, 내가 이 상황에서 슬픔을 느끼고 있어, 내가 이 상황에서 기쁨을 느끼고 있어라는 것을 보다 더 선명하게 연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선명하다는 말이 자칫 잘못하면 설명적인 연기가 될 수 있어요. 그거는 안 돼요. 나의 연기를 선명하게 연기하고 있더라도 나는 지금 화가 나 있어 라는 걸 설명하는 연기는 굉장히 피해야 될 연기법이죠. 조금은 우리말로 하면 좀 유치할 수 있죠. 나 너무 화가 났어. 아니면 슬퍼. 이건 아니죠. 하지만 슬픔, 기쁨은 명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뮤지컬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소리에 대해서도 관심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노래하는 뮤지컬 배우에게 있어서 목소리는 가장 중요한 전달 도구죠. 근데 우리가 성악적인 발성에 좀 많이 치우쳐 있는 경향이 있어요. 뮤지컬에 있어서. 근데 좋은 소리라 한다는 것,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소리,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기름진 소리, 성악적으로 성량이 큰 소리, 이런 소리를 다들 좋은 소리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할 거예요. 근데 제 생각은 조금 다른 게, 무대 위에서 좋은 소리라는 거는 그 정서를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소리가 좋은 소리예요. 기름지고 성량 있는 소리, 그것만 좋은 소리가 아니라 때로는 허스키하고 음정이 맞지 않는 소리도 좋은 소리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오페라 유령을 보러 갔어요. 오페라 유령을 보러 가서 Music of Night을 팬텀이 부르는데 안녕 오랜만 내 친구 너에게 이런 발성으로 노래를 한다고 하면은 그 배역과 작품이 원하는 발성이 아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소리가 되겠죠. 하지만 반대로 정말 너무너무 유명한 성악가가 팬텀을 하다가 뮤지컬 빨래에 와서 노래를 하는데 그 발성으로 노래를 한다고 하면은 너무너무 어색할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서 전달에 대한 도구로 목소리가 쓰여야지 그 작품이나 그 넘버를 내가 소화해낼 수 있어. 내가 이 하이 노트, 이 고음을 소화해낼 수 있어. 라는 자랑의 도구로 넘버를 사용한다 그러면 정서 전달은 절대 될 수 없어요. 내 목소리가 도구로 사용이 돼야지 나의 테크닉이나 나의 수행 능력, 나의 어떤 발성에 대한 테크닉을 자랑하기 위해서 넘버가 사용된다고 그러면 그 넘버는 절대 듣는 이에게 감동을 줄 수 없다라는 얘기죠. 지킬 앤 하이드에서 지금 이 순간을 많은 분들이 부르지만은 우리가 무대에서 얻는 감동을 얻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을 부르는 많은 사람들이 탄탄한 목소리와 고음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 넘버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무대에서 지금 이 순간이 나올 때는 지킬이 그 많은 시간들을 드라마를 거쳐서 그 넘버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넘버로 듣는 지금 이 순간이 아니라 극 중에 나오는 하나의 도구로서의 넘버이기 때문에 훨씬 더 큰 감동을 받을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정서 전달이라는 거에 가장 많은 포커싱을 줬으면 좋겠어요. 소리가 아무리 좋건 소리가 혹은 아무리 나쁘건 그거는 사용함에 따라서 좋고 나쁨이 결정되는 거지 절대적으로 좋은 발성과 나쁜 발성은 있지 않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같이 이 시간을 공유하고 있는 분들 혹시 내 목소리가 너무 나빠 그렇다 해도 실망할 필요가 없고요. 나는 좋은 발성과 기름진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 하더라도 그게 결코 다는 아니라는 거죠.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은 바이올린 중에서 굉장히 고가의 악기들이 많이 있죠. 막 수억을 호가하는 악기들. 그 악기를 저한테 준다고 해서 그 악기로 좋은 연주를 할 수가 없어요. 저는 배운 적도 없고 나비야조차도 할 수가 없죠. 그러면은 시장에서 파는 혹은 마트에서 파는 저가의 바이올린을 정말 파가니니나 엄청나게 유명한 연주자가 연주한다고 해서 그게 후진 연주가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목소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목소리, 나쁜 목소리가 아니라 그 재료를 가지고 얼마나 맛있게 요리를 하느냐. 그 요리사가 연기자가 되는 거죠. 그런 부분으로 발성이나 소리에 대해서는 접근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대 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를 해볼게요. 무대는 앞에서 관객들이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모든 관객을 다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연기를 할 수는 없어요. 때로는 내 표정이 상수를 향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왼쪽을 보고 있을 때 오른쪽 관객들은 나의 측면을 바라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기 전달이 제대로 안 될 수가 있죠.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씬이나 중요한 장면에서는 연출이 최대한 배우의 얼굴이 객석을 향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지금은 이 카메라가 있지만 내가 방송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요. 이쪽을 보고 너무너무 섬세한 연기를 하고 있으면은 카메라가 이렇게 와주면 돼요. 하지만 객석에선 그럴 수가 없죠. 내가 보고 싶다고 해서 자리를 옮길 수가 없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몸은 늘 객석을 향해서 열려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떤 연기를 하든지 몸을 틀더라도 어느 정도는 오픈을 시켜줘서 최대한 많은 관객들이 나의 얼굴을 보고 나의 표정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죠. 그게 무대 연출 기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무대 연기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심플하죠. 어떻게 전달을 가장 잘 할 수 있는가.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무대 연기든 매체 연기든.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는 이가 모른다면은 아무 의미가 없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몸을 항상 객석 쪽으로 열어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바보같이 걷는데 이러고 걸어가면 또 안 돼요. 예. 무대에서는 걷는 법, 혹은 발걸음을 뛰는 법, 손을 움직이는 법, 이런 것들이 무대 안에서의 어떤 매너, 연출법, 그 다음에 배우의 행동에 대한 규칙들이 조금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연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 매체는 또 드라마랑 다르죠. 이전에 말씀을 많이 드렸던 것 같은데, 영상 매체는 감독 혹은 연출자의 의도에 따라서 담고 싶은 연기와 영상을 담고 편집해서 전달을 하죠. 그래서 그 선택에 대한 절대적인 권한이 감독에게 있죠. 내가 표현하고 싶은 작품은 이런 정서야. 그러면 그거에 대한 편집, 그리고 여러 각도에서 찍게 되거든요. 한 씬을 찍더라도 배우의 여러 각도, 그 각도 찍은 것 중에서 어느 화면을, 어느 영상을 내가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절대적 권한을 감독에게 있죠. 그래서 사실은 배우한테 훨씬 더 자유롭게 연기할 수 있고 조금 더 리얼하고 사실적으로 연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죠. 왜냐면은 우리는 앞을 바라보지 않아도 되니까요.
내가 보고 싶은 곳을 보고 연기하더라도 내가 어느 쪽으로 시선을 주고 어느 쪽으로 몸을 틀더라도 카메라가 따라와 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카메라 연기를 할 때는 보다 내가 더 섬세한 연기, 눈빛이 떨리는 연기를 하고 있으면은 그 연기를 본 감독이나 촬영 감독은 내 눈만 클로즈업해서 찍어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섬세하고 미세한 연기가 가능해지는 거죠. 근데 그런 연기는 무대 위에서, 특히 대극장의 무대 위에서는 사실 그런 전달까지는 불가능하게 되겠죠. 그런 다름이 존재하는 거죠. 하지만 카메라 앞에서 또 정서를 전달함에 있어서는 그런 시스템과 기술적인 이해가 조금 필요해요. 정말, 요즘에는 장비가 너무 좋아져서 내 마음대로 움직이고 연기를 하더라도 장비가 다 따라와주고 나를 팔로우 해주지만은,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연기자가 하고 싶은 연기가 있을 때 그 연기가 잘 카메라에 담길 수 있도록 도움을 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아주 깊은 심도의 포커싱으로 내 얼굴을 정확하게, 그것도 이만하게 포커싱을 맞추고 있는 상태에서 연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앞 뒤로 빠져버린다고 하면은 포커싱이 흐려지고 안 맞아지거든요. 그러면은 NG가 되죠. 이런 어떤 약간의 기술적인 부분, 그런 부분들만 해결한다고 한다면은 훨씬 더 자유롭게 연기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게, 조명과 음향이 또 배우의 연기가 온전하게 카메라에 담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죠. 무대에서는 사실 블로킹이라고 하고 테크 리허설이라고 해서 정해진 동선에 따라서 조명이 떨어지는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씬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히 약속대로 그곳에 가줘야 돼요. 그래야지 내 얼굴이 보여지고 또 그거 음향도 내 소리를 더 잘 픽업할 수 있고 전달이 될 수 있죠. 영상 매체는 조금 다른 게 배우의 동선에 그걸 다 맞춰줘요. 리허설을 하고 배우가 이렇게 움직이고 싶을 때 가장 그 얼굴이 예쁘게, 멋있게 혹은 무섭게 보일 수 있도록 조명이 들어와지고, 배우가 아무리 작은 소리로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그 대사를 픽업하기 위해서 고성능 마이크가 카메라 바로 밖에서, 이거 제 손을 카메라라고 한다면요, 바로 여기서 픽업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대에서는 라이브죠. 우리가 가사를 틀리고 박자를 틀리고 혹은 동선을 틀린다 하더라도 show must going, 그대로 진행을 해야 돼요. NG란 있을 수가 없죠. 왜냐? 음악은 흐르고 있으니까. 하지만 영상 매체에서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더 좋은 연기를 픽업하기 위해서 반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또 골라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하지만 이거는 정말 기술적으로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 옛날에 필름으로 촬영하던 시절에는 NG를 많이 내고 하면은 혼났죠. 필름을 낭비해야 되니까, <laughs> 필름을 사러 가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데이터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연기자한테 부담이 좀 덜하죠. NG가 아무리 많이 나더라도 내가 더 좋은 연기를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수없이 반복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피곤해지는 스태프들한테는 굉장히 미안한 일이 되겠죠. 그리고 네, 이 부분은 저는 경험을 많이 해보지는 못했어요. 목소리만 가지고 연기한다라는 거. 이거는 얼굴이 보이지 않죠. 하지만 배우라고 한다면은 목소리만 가지고 연기하는 경우가 생기죠. 물론 성우라는 직업이 있고 그분들의 전문적인 분야기도 하지만 저는 이것조차도 배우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매체에서 연기를 할 때는 목소리, 그 다음에 대사로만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정확한 딕션이 필요합니다. 정확한 딕션과 함께 아까 무대에서 얘기했던 선명한 정서 전달, 표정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다 더 선명하게 대사를 전달해 줘야만 합니다. 영상 매체나 무대에서는 그 배우의 얼굴이 대사보다도 그 내용을 더 잘 설명해 줄 때가 있죠. 하지만 오디오에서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정말 정확한 딕션으로 연기를 해야 되고 그 내용을 들으면서 그 그림을 상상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려야 되는 거죠. 배우를 꿈꾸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세 가지 매체, 무대, 그 다음에 매체, 영상 매체, 영화라든지 드라마, 혹은 성우와 함께 일할 수 있는 이런 모노 드라마, 이 세 가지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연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기술적인 부분은 경험을 통해서 다 해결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배우가 기술적인 부분을 습득함은 물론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되지만은 시간이 해결해 주죠. 근데 시간이 해결해 줄 수 없는 부분은 내가 연기자로서, 내가 배우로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고 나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고 내가 아름답다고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철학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이런 테크닉적인 거는 다 잊어버리셔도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현장을 가시든지 무대든 매체든 여러분들이 어떤 현장을 가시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시간이 있고 경험이 쌓인다고 한다면은 이런 부분은 얼마든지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하지만 배우의 철학, 배우의 정서는 시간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어요. 좋은 것들을 많이 보고 느껴야 될 거고요.
좋은 책들을 보고 느껴야 되고 어떤 그림을 봤을 때 거기서 오는 에너지를 느낄 줄 알아야 되고요. 타인의 슬픔을 공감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재밌는 것을 재밌게 같이 웃을 수 있어야 되고요. 이런 정서들, 어떤 인간의 희노애락들이 내 안에 쌓여 있을 때 그런 부분들을 꺼낼 수 있다라는 거죠. 어렸을 때부터 배우를 꿈꾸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기술적인 문제 물론 중요하죠. 발성, 걸음걸이 모든 것들이 중요하겠지만 저는 보다 더 폭넓게 세상을 바라보고 웬만하면 아름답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좋은 것들을 많이 보고 그런 것들로 나의 좋은 정서를 자극받고 폭넓은 경험들을 쌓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배우가 될 거니까 지금부터 연기만 공부할 거야. 나는 뮤지컬 배우가 될 거니까 지금부터 노래만 공부할 거야. 한다고 하면은 깊이 내려가는데 틀림없이 한계가 있을 거예요. 정말 깊은 우물을 파기 위해서는 처음 시작부터 넓게 파기 시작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점점 점점 더 깊게 팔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죠. 하지만 내가 한 가지만 잘하겠다고 해서 그 우물을 좁게 파기 시작한다고 한다면은 너무 빨리 한계에 부딪히고 때로는 그 한계 때문에 이 일을 포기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죠. 마음의 여유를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많은 것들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마음, 그런 것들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질문 있으시면 손 들어주세요. 예, 일단 정수영님, 의정부의 정수영님, 예.
네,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들으니까 좋다. 나 혼자 떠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궁금한 질문은 보통 드라마 메이킹을 보면은 다들 웃으면서 진행을 하고 다들 서로서로 뭔가 아끼면서 진행하는 그런 분위기를 많이 보여주는데 그게 약간 실제로 드라마 현장인지가 궁금하고 그래가지고 약간 드라마 현장에서 일하는 분위기랑 사람들은 어떤 느낌인지 그런 게 조금 궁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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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드라마 현장에서 메이킹은 따로 메이킹 기사님이 계속 돌리고 쫓아다니세요. 그래서 거의 실제 상황을 계속 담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촬영 현장이 그렇게 메이킹에서 보이는 것처럼 늘 해피하고 늘 즐겁지만은 않아요. 그리고 모두와 친할 수도 없고요. 하지만 메이킹에서 그런 장면이 픽업이 된다고 해도 방송에 내보낼 수는 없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뭐였죠, 정수영님?
아, 두 번째 질문이라기보다는 좀 이어지는 질문이 그냥 그 드라마 현장에서의 그런 분위기랑 일하는 사람들의 느낌이었어요.
분위기는 현장마다 굉장히 달라요. 근데 드라마 현장이라는 것이 보통은 대부분 너무너무 시간에 쫓겨요. 너무너무 시간에 쫓기고 스태프 배우들이 피곤한 경우가 너무 많아요. 사실 잠을 잘 못 자면서 많은 씬들을 소화해내야 되고 또 방송은 나가야 되는 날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촬영을 마쳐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고요. 하지만 어떤 배우, 어떤 스태프들하고 함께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게 아무리 피곤해도 웃음을 던지고 사람들과 함께 유쾌하게 작업을 하는 배우들이 있고요. 저처럼. 예. 그리고 또 스태프분들도 NG가 나더라도 배우들이 NG가 났을 때 또 찍어야 되니까 그들도 힘들 텐데 그래도 웃으면서 좋은 거 나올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 드릴게요 하면서 배우를 좀 편하게 해주시는 아주 좋은 스태프들도 있죠. 반면에 많지는 않지만 NG를 냈을 때 저쪽에서 큰 한숨이 하 들리면 이제 엄청난 부담이죠. 빨리 끝내줘야 되는데 내가 또 NG 내면. 근데 그런 생각 들면 또 NG가 나요. 예. 그래서 똑똑한 스태프분들은 웃어주죠. 마음으로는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해도 웃어주시죠. 그러면은 배우들은 조금 더 편안하게 NG 없이 연기가 가능해지는 거죠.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정수영님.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 저 또한 질문이 두 개인데 배우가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성가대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음악이 좋은데 고등학교 때 운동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운동선수가 되겠다고 했더니 운동은 너무 힘들고 1등이 아니면 안 된다 해서 성악을 시작한 거죠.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학교를 들어가서 성악을 하고 있는데 외국말로 노래하는 게 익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국말로 하는 연기, 노래가 뭐가 있을까 하고 뮤지컬을 하게 된 거고요. 데뷔와 동시에 기회가 있어서 일본에 있는 극단 4개라는 곳에 가서 또 활동을 했었죠. 그리고 귀국해서 저의 생계, 저의 주업은 뮤지컬 배우였죠. 그렇게 10년 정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내가 과연 나이가 많이 들면 이런 체력적인 소모를 하면서 무대 위에서 계속 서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소리를 낼 수 있을까? 연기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던 와중에 아가씨와 건달들이라는 작품을 만났죠. 거기서 제 배역이 빅줄이라는 배역이었어요. 빅줄이라는 배역은 시카고 깡패인데 좀 귀여워요. 근데 노래가 없어요.
근데 노래가 없는데 내가 대사만 가지고 관객을 만났을 때 그 관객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다라는 걸 그때 알았죠. 그리고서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아, 내가 노래 없이 대사 연기만으로 시청자 혹은 관객을 만날 수 있을까? 만나고 싶다. 그러면 보다 더 오랫동안 연기할 수 있을 텐데. <coughs> 죄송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연기에 도전을 했고요. 한꺼번에 두 가지 일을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뮤지컬을 저 혼자만의 은퇴식을 하고 잠정적으로 중단을 했죠. 그리고 나면 금방 될 줄 알았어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한 4년, 5년 정도 공백기가 있었고요. 근데 잘 버텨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바로 잘 됐으면은 되게 좋지 않은 태도를 가진 배우가 돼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시간들을, 그 좀 힘든 시간들이 굉장히 저를 많이 깎아내리고 겸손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보다 더 자연스러운 연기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보다 더 좀 좋은 태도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지금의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을 지금 만날 수 있는 것 같고요. 윤채빈님 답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인데 처음 뮤지컬이나 영화에서 주연을 맡으셨을 때 느낌 같은 게 좀 궁금해요.
네. 처음 뮤지컬에서 주연을 맡았을 때 생각나는 거는 레미제라블에서 자베르 역을 커버하고 있었어요. 커버는 메인 캐스팅이 된 배우가 건강상 문제가 있다거나 무대에 설 수 없을 때 그 배역을 대신하는 배우를 이야기하죠. 레미제라블에서도 앙상블과 부르종이라는 역을 맡아서 공연하다가 그 당시 문종원 배우가 몸이 안 좋아서 갑작스럽게 올라가게 되었죠. 근데 제가 뮤지컬을 하게 된 계기가 사실 딱 두 작품이거든요. 오페라의 유령의 팬텀이 하고 싶었고 레미제라블에서 자베르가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기회가 온 거죠. 너무 갑작스럽게 그날 아침에 연락을 받고 극장에 갔죠. 그날 무대를 잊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에서 자베르를 연기했었고요. 노래했었고 너무나, 너무나 다행이었던 게 주변에 있는 모든 배우들이 저의 첫 공연을 도와주기 위해서 같이 긴장해줬고 같이 집중해줘서 실수 없이 제가 커버로서 준비했던 자베르 공연을 마쳤던 거죠. 그리고 많은 관객들이 그 공연을 또 좋아해 주셨고요. 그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많은 분들이 주연으로 생각해 주시지만 아직까지 저 개인적으로는 주연을 하지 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주연을 했을 때 다시 한번 리뷰를 제 SNS를 통해서 <laughs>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질문이 이제 더 이상 없으면은 강연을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강연을 마무리를 하고요. 강연보다는 사실 이렇게 어리다기보다 젊은 분들하고 같이 뭔가를 공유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뮤지컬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다라는 게 저도 너무 즐거웠고요. 그래서 이렇게 휴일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앉아서 저랑 소통하신 분들의 열정을 정말 높이 평가하고요. 그다음에 박수 쳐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꿈꾸는 일들, 정말 틴즈로서 꿈꾸는 일들에 대해서 기성세대로서 응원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떻게든 이런 식으로나마 작게나마 도움을 드리도록 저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을 테니까 나의 많은 배우의 활동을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